중대재해처벌법의 행정제재에 대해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을 때는 또 교육을 해야 되겠죠. 뭐 처벌만 하는 게 아니고 처벌만이 능사는 아니죠. 다음에 다시 이런 중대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교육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교육을 하느냐, 그것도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누구를 교육할 것이냐, 그게 규정되어 있죠. 그 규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전보건교육 이수 어떻게 해야 하느냐, 법에 규정되어 있는데 봅시다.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을 시에 안전보건교육을 받아야 하는 사람은 누구냐? 누가 받아야 되느냐 이 말이겠죠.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한 법인 또는 기관의 뭡니까? 경영 책임자입니다. 그러니까 사업주를 말하는 거겠죠. 사업주 등 그 사업주의 위치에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위치에 있는 사람. 경영 책임자 등 실질적으로 사업주에 해당되는 사람을 말하는 거겠죠. 개인 사업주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개인 사업주는 해당되지 않고 법인이나 기관의 경영 책임자를 말하는 겁니다. 안전보건 확보 의무 위반 여부와 관계없이, 그러니까 안전보건 확보를 의무를 위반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와 관계없이 나는 열심히 우리 현장에 안전보건 의무를 충실하게 이행했는데요. 그랬는데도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는 경우에 그러면 교육을 받아야 되냐 안 받아야 되느냐, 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충실하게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이행했는지 안 했는지 그런 했든지 안 했든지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고 일단 중대산업재해 발생했다는 사실만으로 교육 대상이 된다 이 말입니다. 예전에 안전보건 확보를 뭐 잘했느냐 못했느냐 의무를 위반했느냐 안 했느냐 그런 거는 따지지 않고 일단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교육 대상이 되는 겁니다. 얼마를 받아야 되느냐, 교육은 총 20시간 범위에서 이수해야 되는 겁니다. 정해놨겠죠. 안전보건공단 이런 데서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는 현장에서는 그 경영 책임자를 몇 시간 정도 교육하겠다 하는 그 관할 관청이 있죠. 그 규정에 따라서 교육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총 20시간 범위 안에서 받는 거죠. 교육에 그러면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은 뭐겠습니까?
안전보건관리 체계의 구축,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어떻게 구축할 것인지, 그 다음에 안전보건에 관한 경영 방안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그걸 교육하겠죠. 안전보건을 어떤 체계를 가지고 안전보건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 방안에 대해서 교육을 하겠죠. 그 다음에 중대산업재해의 원인과 왜 발생했는지 그 원인과 중요한 거, 재발 방지를 위한 방안이 어떤 방안이 있는지를 교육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이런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는 현장의 사업주는 무조건 다 교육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목적은 다음에 재발 방지하기 위한 거죠. 안전보건 관리 체계를 철저히 구축해하고 이행해가지고 이런 중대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를 하기 위함이 목적이죠. 그럼 교육은 어디서 받느냐? 안전보건공단 또는 안전보건교육기관, 국가에서 인정해 준 거죠. 안전보건교육기관에서 받습니다. 비용은 누가 내느냐? 교육 대상자가 부담해야 되는 겁니다. 교육 받아야 되는 사람이 부담하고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중대산업재해 발생 시 안전보건교육 이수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번 봅시다. 중대재해가 발생했는 사업 현장의 사업주가 교육 통보를 받았어요. 교육 통보를 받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무조건 받아야 되겠죠. 근데 그때 뭐 무슨 사유가 있어요. 뭐 정당한 사유가 있다. 이렇게 되면 연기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기간이 있죠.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교육 실시일 7일 전까지 연기 요청이 가능한 겁니다. 근데 한 번밖에 안 돼요. 1회에 한해서 교육 실시일 7일 전까지 연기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연기 요청을 받은 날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3일 이내에 연기 가능 여부를 통보해 줘야 됩니다. 연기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가야 되죠. 근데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연기를 해줍니다. 계속 해주는 건 아니고 한 번만. 계속 연기해가지고 미루고 미루고 계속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진짜로 정당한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딱 한 번만 연기해 주는데 규정을 지켜가 연기를 해야 되겠죠. 교육 실시일 7일 전까지 연기 신청을 해야 되고 연기 가능 여부는 연기 요청 받은 날부터 3일 이내에 통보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정당한 사유도 없이 그러면 중대재해가 발생했는 현장에서 교육받으라고 했는데, 안전교육 받으라고 했는데 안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과태료가 부과되겠죠. 정당한 사유 없을 때 1차 위반하면은 1,000만 원, 2차 위반하면은 3천만 원, 3차 이상 위반 시에는 5천만 원 이렇게 부과를 합니다. 과태료 부과도 엄청나게 세죠. 다른 일반 과태료 부과보다는 그 금액 자체가 큽니다. 이만큼 중요하게 우리 관할관청에서 보고 있다는 얘기겠죠. 교육 완료된 후에는 이수 확인서를 받을 수 있는지. 그럼 나는 교육 대상자가 돼가지고 교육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 확인서를 받을 수 있습니까? 받을 수 있다는 얘기겠죠. 안전보건교육 이수 확인서 발급 요청 가능합니다. 어디에다가? 고용노동부에다가. 물론 교육은 안전보건공단에서 받겠죠. 아니면 지정했는 교육기관에서 받는 거고. 근데 이게 주관기관이 어디입니까? 고용노동부죠. 노동부에서 주관을 하는데 고용노동부에서 다 뭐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위임을 해주는 기관들이죠. 안전보건공단 또는 안전보건교육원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의 교육은 하지만 이수 확인서는 어디에서? 고용노동부가 주관이기 때문에 거기서 발급해서 요청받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그럼 공표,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어요. 우리 현장에서. 그럼 공표를 해야 됩니까? 반드시 합니다. 누가 하느냐 하면은 중대산업재해 발생 사실이 확정이 됐어요. 범죄 형이 확정되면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그 범죄 사실이 통보됩니다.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야, 이 사람은, 이 현장은 또는 이 사업주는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해가지고 처벌 받았습니다 하고 이렇게 법무부 장관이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범죄 사실이 통보됩니다. 그러면은 공표가 되는 거겠죠. 이거 공표되고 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건설회사다 이렇게 되면은 이 회사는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는 회사입니다 하고 공표되면은 이미지 추락이 엄청나게 많이 되겠죠. 그 사람들이 불안해가 뭐 아파트다 그럼 그 아파트 분양 잘 안 받으려고 하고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제 안전관리를 좀 많이 하겠죠. 그렇지만 반드시 공표를 해야 됩니다. 하는데 누가 하느냐? 고용노동부 장관이 하는 거죠. 그 위탁받은 안전보건공단에서 할 수도 있고, 고용노동부 장관한테 법무부 장관이 보내죠. 보내면은 고용노동부 장관이 아, 이 업장은, 이 사업장은 중대재해 산업재해가 발생해 가지고 처벌받는 현장입니다 하고 이래 공표를 합니다. 형이 확정되면. 그죠? 중대산업재해 발생 사실을 공표하는 거죠. 뭐를 공표합니까? 사업장 명칭을 공표하고 재해가 발생한 일시, 장소, 그 다음에 중대재해를 입은, 중대산업재해를 입은 사람 수를 공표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산업재해의 내용과 그 원인, 그죠? 원인 하면 뭡니까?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가 어떤 안전보건 의무사항을 위반했는지를 공표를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또 해당 사업장에서 최근 5년 이내에 중대산업재해가 이거 말고 또 발생했는지, 그죠? 중대산업재해 발생 여부에 대해서 공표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고용노동부나 안전보건공단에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게재하는 거죠. 게시하는 겁니다. 공표를 하는 거죠. 얼마 동안? 1년 동안 공표를 하는 겁니다. 이거 공표하고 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사업장의 이미지가 엄청나게 추락하겠죠. 그래서 뭐 그런 이유도 있고 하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는 어떻게 합니까? 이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사업장에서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하죠. 실제로 많이 합니다. 물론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처벌 때문에 개선되어야 된다 꼭 말할 수는 없지만 의식이 바뀌어야 되는 거겠죠. 근로자들의 근로 환경을 잘 안전하게 또는 보건상 관리를 잘 해가지고 안전사고나 보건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겠죠. 목적은 다 그겁니다. 뭐 처벌하려고 하는 게 그게 목적이 아니고 근로자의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거죠. 근데 이런 공표하기 전에 그러면 사업주는 뭐 소명 기간도 없습니까? 소명할 방법도 없습니까? 아니죠. 공표 전에 해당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에게 이 내용을 반드시 통지해야 됩니다. 공표하겠다 하는 내용을 통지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소명자료 제출하거나 의견을 진술할 기회를 반드시 줘야 됩니다. 그죠? 30일 이상 기간을 주고 줍니다.
그 소명 자료를 제출하라 해서 소명 자료를 이제 받아 보니까 뭐 특별한 이견이 없어요. 그냥 법에서 판단했는 대로 그냥 이행하는 것 이외에 뭐 특별한 소명이 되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하면 그냥 그대로 공표하는 거겠죠. 근데 물론 형이 확정됐다 하더라도 소명 자료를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이게 의견을 이 사업장에 뭐 의견이 뭐 공표하지 말아야 될 의견이 타당하다, 뭐 그런 상황이 된다면 그런 뭐 위원회를 연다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공표를 하지 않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의견 기회를 준다는 것은, 소명자료 제출에 기회를 준다는 것은 그렇게 기회를 사업주한테도 줘야 되는 겁니다. 불합리하게 공표되는 일은 막아야 되겠죠. 이렇게 공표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법원에서 판결로 범죄의 형이 확정되는 경우에만 공표를 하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사업주가 소명자료를 지금 제출한다고 해가지고 범죄의 형이 확정돼가 있는데 공표를 막을 정도의 뭐 소명자료를 제출할 가능성이 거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범죄형이 확정되면 거의 공표가 된다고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1년간 공표합니다. 그 다음에 중대재해가 발생했을 때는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는 이 형사처벌 이외에 또 민사적으로 책임을 집니다. 손해배상에 책임을 지게 되는 거겠죠. 쉽게 말해서 근로자한테 민사적으로 책임을 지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용을 보면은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 등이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를 위반하여 중대재해를 발생하게 한 경우 어떻게 됩니까? 그 근로자한테 민사적으로 금액을 배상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형사처벌하고 별개로, 형사는 형사고 민사로 또 따로 배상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해줘야 되는가 한번 볼까요? 해당 사업주 또는 법인 또는 기관이, 그죠? 중대재해로 손해를 입은 사람에 대하여, 그러니까 근로자겠죠. 근로자 등에 대하여 그 손해액의 5배를 넘지 않는 범위에서 배상 책임을 진다. 뭐 예를 들어서 이 근로자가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처벌받는 사업주에게 당신들이 잘못했으니까 내 손해배상을 해주세요 하면서 뭐 엄청나게 많은 금액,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뭐 법의 범위를 넘어서는 범위를 요구할 수도 있겠죠.
뭐 몇천억을 뭐 배상해달라 이렇게 요구할 수도 있겠죠. 물론 재판에서 뭐 되지는 않겠지만 법에 정한 기준이 있습니다. 손해액의 5배를 넘지 않는 범위 안에서 배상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그 사람이 입을 손해를 보는 거죠. 그 손해액의 5배를 넘지 않는 범위에서 배상 책임을 지는 겁니다. 뭐 5배 같으면 뭐 이런 게 있겠죠. 그 사람이 앞으로 뭐 일을 못하게 됐다 이러면 일을 할 수 있는 나이를 계산을 해보겠죠. 이 사람이 평균 한 달에 얼마씩 벌었는데 뭐 앞으로 정년까지 일할 날이 실제로 뭐 한 20년이 남았다. 그럼 20년 기간에 그걸 손해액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내가 치료비가 들었다, 뭐 이런 것들을 토탈해 가지고 5배를 넘지 않는 범위 안에서 배상 책임을 지게 법으로 정해 놓은 겁니다. 근데 또 법인이나 기관이 면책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어떤 거냐 하면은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다시피 이 법인이나 기관 뭐 같은 의미에 있지만은 이 기관은 상당한 주의를 기울여 가지고 감독도 했어요. 중대재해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그 다음에 안전시설이나 안전관리나 보건시설 보건관리에 대해서 충분히 다 했습니다. 게을리하지 않았다는 얘기겠죠. 정말로 철저하게 잘 했는데도 사고가 발생했다. 그러면은 그게 입증이 되면 면책이 가능하다고 법에 딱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도저히 불가항력적인 상황에서 뭐 발생했는 그런 중대재해 사고에 대해서는 면책이 가능하다 이 말이겠죠. 배상해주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잘잘못은 법원에서 따져야 되겠죠. 서로 뭐 인정하지는 않을 거니까. 그래서 따져봐야 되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 법이나 기관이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고 인정이 되면은 면책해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정리를 해보면 중대재해처벌법 및 시행령의 주요 내용을 요약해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가 형사처벌을 받는 거 어떤 경우냐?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 사람이죠. 이 사람은 어떻게? 치사죄, 사망자가 발생한 경우에는 1년 이상 징역 또는 10억 이하의 벌금입니다. 근데 두 개 다 받을 수도 있죠. 징역형 받았다고 해서 벌금을 안 받는 게 아니고 이거는 병과가 가능하기 때문에 두 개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징역도 받고 벌금형도 받고 이렇게 할 수 있는 형이죠. 그 다음에 치상죄, 부상이나 질병이 발생하는 경우, 대통령이 딱 정하는 경우, 그 질병을 말하는 거죠. 앞전 시간에 했던 거. 그 경우에 업무상 질병에 해당될 때는 어떻게 됩니까? 7년 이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이거는 형사처벌이죠. 형사처벌은 이렇게 받고, 법인이나 기관도 형사처벌을 받는데 어떻게 됩니까? 법인이나 기관은 사람이 아니니까 징역형은 살 수가 없고 벌금으로만 할 수 있죠. 그럴 때는 치사죄일 때는 50억 이하의 벌금, 치상죄일 때는 어떻게 10억 원 이하의 벌금, 요렇게 형사처벌을 받습니다. 형사처벌 내용이죠. 사업주, 사람에 대한 처벌과 법인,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회사에 대한 처벌을 이야기하는 거죠. 형사처벌은 이렇게 받을 수 있고, 민사책임도 져야 됩니다. 형사처벌도 받고 민사책임도 지고 해야 되는 거죠. 민사책임은 어떻게 되느냐? 금방 했다시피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 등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있어야 됩니다. 철저하게 의무를 게을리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입증을 하면은 면책이 되는 겁니다. 근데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를 위반하여 중대재해를 발생하면 손해액의 5배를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배상 책임이 있다. 민사 책임을 말하는 겁니다. 형사하고 별개인 거죠. 이런 손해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그럼 적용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 상시근로자 5명 이상의 사업장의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 5명 이상의 사업주는 다 해당된다는 얘기겠죠. 적용 범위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시행 시기가 있죠. 왜냐하면은 법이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이 22년 1월 27일 날 되었기 때문에 2년간의 계도 기간을 주는 사업장이 예외적으로 있습니다. 계도 기간 안 주고 그냥 바로 시행하는 사업장은 어떤 사업장이냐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22년 1월 27일부터 바로 적용되는 것은 근로자 50인 이상은 해당되는 겁니다. 근데 개인 사업주는 빼주죠. 개인 사업주는 빼고 법인이나 기관을 말하는 거죠. 상시 근로자가 50인 이상인 사업장, 뭐 제조업이라든지 뭐 광업, 기타 화학공업 모든 걸 말하는 거죠. 근데 건설업은 이게 상시 근로자로 잘 측정이 안 되기 때문에 공사금액으로 이야기합니다. 50억 이상일 때. 그때는 22년 1월 27일부터 해당되는 겁니다. 개인 사업주는 빼줍니다. 2년간 유예를 해줬어요. 모든 개인 사업주는 2년간 유예를 해줬는 거고, 그러면 계도기간이 끝나는 24년 1월 27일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전면 시행되는 겁니다. 어떻게? 법인, 기관, 개인 사업주 모두 다 포함되는 겁니다. 개인 사업주까지.
다 포함되는 거죠. 22년 1월 27일 바로 시행될 때는 개인 사업주는 다 빼줬습니다. 2년간 유예를 줬는데 이제 2년간 개인 계도기간을 주고 24년도 1월 27일부터는 그런 거 없습니다. 무조건 법인, 기관, 개인 사업주 모두 다 포함되는데 상시근로자는 무조건 5명 이상일 때. 상시근로자가 그러면 5명 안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중대재해처벌법 처벌 안 받느냐? 안 받습니다. 아직까지는. 법이 다시 개정되면 모르지만 아직 법이 개정이 안 된 상황에서는 처벌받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처벌을 받지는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중대재해처벌법을 알아봤죠. 처벌법의 우리 처벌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산업안전보건법하고 중대재해처벌법하고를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중대재해처벌법은 22년도 1월 27일부터 일부 시행이 되는 겁니다. 전면 시행되는 것은 2년 뒤 유예기간을 줘가지고 24년도 1월 27일부터는 전면 시행되는 거고, 근데 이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되기 이전에 산업안전보건법이 있었었죠. 그죠? 물론 이 처벌의 그 경중을 따져보면은 산업안전보건법보다 중대재해처벌법이 훨씬 더 강합니다. 앞전에 금방 했던 것처럼 민사처벌도 있고 사업주에 대한 형사처벌도 있고 민사책임도 있고, 형사처벌 중에서는 징역형도 있고 벌금형도 있고 두 개 다 같이 부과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처벌 규정이 상당히 셉니다. 금액도 상당히 세고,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보다 일반적으로 뭐 그렇게 처벌을 많이 하고 이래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죠. 그래서 산업안전보건법으로 처벌하는 그런 기준보다 훨씬 강화된 중대재해처벌법이 발행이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중대재해처벌법이 규제적으로 제재를 가한 이후에는 모든 산업 현장에서 안전 및 보건관리가 상당히 철저하게 이루어집니다. 자꾸 바뀌어가는 거죠. 물론 이 규제를 안 해도 바꿀 수 있었으면 가장 좋은데 규제를 안 하니까 잘 바뀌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규제로 이제 처벌 수위를 강화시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이 사업 현장에서 안전과 보건에 의무 조치를 많이 강화해 가지고 실제로 많이 우리가 안전보건 관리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산업안전보건법하고 중대재해처벌법하고 뭐 다른 게 뭔지 이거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비교를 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비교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